이번 판 뭐 할까? 이거 할게. 나는 솔직히 딜이랑 탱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루트가 편해요. 병원만 많이 안 털려있으면. 병원에서도 많이 먹을 거 없어가지고. 잘하는 분인가?
아무래도 아직 이제 최종장이에요.
아, 나 뭐야 이거. 빨리 방송을 꺼야겠구만. 집중력이 흐트러졌어.
열어볼까요?
그래도 괜찮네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이
뭐가 나올까요?
여름이랑 완벽합니다.
제작에 관한 책을 더 읽어둘 걸 그랬어요.
무기 먼저 만들게요. 이번 판은 나름 빠르니까. 여기 사람.
당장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일로 가야겠죠? 루트를 과감하게 버릴까 거든?
이 정도면 수작쯤은 될까요?
버리겠습니다. 칸도 없는데. 컷! 한 이, 삼 루트까지는 볼 필요 있어요.
죄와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루트까지만 봐도 잘 보는 겁니다. 뭐 삼 루트까지 볼 필요는 없긴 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루트까지만.
열어볼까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자, 일단 스카디 얼음 준비돼 있고,
그래도 나름 좋아 보여요.
고생나 먹혔고,
멋진 물건이 탄생한 것 같아요.
살짝 열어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고,
신기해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강카 먹어주고, 뭐야, 거기 어디 갔어? 벌, 절 갔다가 봅시다.
여럿 읽어봤어요.
아이들 있고,
아, 쉽진 않았지만.
그 사람 있고, 수아 있고요.
이제 최종장 그래도 나름 좋아 보여요. 멋진 물건이 탄생한 것 같아요.
삼십 초. 감을 켜놨고, 돼지
어떤 엔딩일까요?
먹어주고 넘어갑시다. 권하야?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음,
들려드릴까요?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잡았다. 헛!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몇 빼기. 옆에 사람 왔는데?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흠, 이거 뭐 싸우려고 하면 싸울 수 있지 않을까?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오! 나냐?
이제 최종장이에요. 찾으시는 책이 많은 걸 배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미안해요.
어떤 엔딩일까요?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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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떤 엔딩일까요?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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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이곳은 아무도 정리해주지 않았나 봐요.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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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최종장이에요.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미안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오. 미안해요. 왜 그러세요? 살려주시면 안 되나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비극이군요.
이러지 마시고요.
잔혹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많은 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죽으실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찾으시는 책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에? 숲생락은 남아있을 리가 없죠. 묘생나 들어가 봅시다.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괜찮아. 스카디만 올리면 장땡.
나나나.
이거 일단 견제는 되거든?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무리 안 해도.
두근거려요. 어떤 엔딩일까요?
견제만 할게요. 견제가 진짜 좋거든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케이.
잠시 책을 덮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잠시 책을 덮겠어요. 여유가 있다면 묘비에 적힌 글들을 읽어보고 싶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음. 아이솔아, 도와줘.
혼내주세요.
Oh shit.
어떤 엔딩일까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Oh shit. 안 좋은데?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 뺏겼다.
혼내주세요.
뺏긴 거 안 좋은데?
어떤 엔딩일까요? 고통을 인생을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컷! 어! 나이스! 아이솔! 진작 믿고 있었다고.
예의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잠시 실례할게요. 열어볼까요?
이것도 다 계산 내지.
다 쓸 때가 있겠죠?
이거 위클라임 먹을만한데 타이밍이. 근데
멋진 물건이 탄생한 것 같아요.
이거 아이솔이 먹어, 아이아가 아니 이거 이거 만들 시간이 없다. 이거 무조건 가야 돼요. 예, 저희 무침 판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조건 가야 됩니다.
서간이 있기도 해요.
멈춰라 아드리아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다 보인다. 맵 온. 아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안 먹을 수가 없는 구조임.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무조건 있음. 무조건. 먹고 아마 일로 나갈 거예요. 일로든 일로든. 가고 있다 하고 있다.
오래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깝다리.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잔혹한 이야기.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이 녀석 다 보였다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깨끗한 공기가 정신을 맑게 해주네요.
이게 설계입니다. 스카디 안 만들고 다
멋진 결말에 어울리는 여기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이제 최종장이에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잡았다 이 녀석.
사망했습니다.
다 맞춰버렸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디를 도망가시나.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것도 중요해요.
스템 스태템. 아, 좋구요.
너무 기대하면 안 되겠지만 기대되네요.
아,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 미세를 몇 개야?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laughs> 이등 만들려면 모자에 쇠사슬 모사 가면 되긴 한다. 와, 이걸 다 이걸로 만든다고? 배부르겠다.
너무 푹 자...
몇 개야 이거? 와, 열 개. 지렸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엄마야.
잠시 책을 덮겠어요.
한 턴 빼주고.
죄와 벌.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하...
약간의 미안함은
어? 설마? 설마 이거
되었습니다.
<laughs> 다구라는 거 보게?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어? 퐁이.
두근거려요.
어? 이거 위험한데요? 이제 일로 갔나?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아, 일로 비켜봐.
잠시 책을 덮겠어요.
저 내 거임.
많은 걸 배웠어요. 어떤 의미일까요?
잡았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왜 지뢰가 없냐 얘?
누군가가
아니 지뢰 먹으려면 먹으려 했는데 이거 뭐임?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잠이 중요해요.
하... 오, 미뚝이다. 미뚝 가고 일단. 어?
사망했습니다.
왜? 이게 무슨 일이고?
솔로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아니 뭔 일어난 거죠 이건?
그늘에서 책을 한 권 읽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뭐 지뢰로 죽였니? 아니 이거 뭐 하면은, 아니 이게 질 상성이 아닌데.
예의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잠시 쉬어볼게요. 이게 최종장이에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 무빙이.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아니 다 피해. 고수야 얘.
잠시 책을 덮겠어요.
아니 이러지 마세요.
많은 걸 배웠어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잡았다 이거. 컷.
어떤 엔딩일까요?
아이고, 이 한번 동침 제대로 지가 나올까 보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자, 걔, 걔 벽공 좀 해봐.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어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아있답니다.
동침 한 번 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자! 까비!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자, 이거 왼쪽으로 돌았는데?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오른쪽 아래로 온다. 이거 금고 안 아껴도 돼. 써 그냥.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대라 안 타나? 아, 이거 오십 초 들어가지고 안 된다. 아, 그래도 저 지뢰 있어서 어떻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지뢰가 많이 있긴 함. 그리고 나 그것도 있잖아. 이거 충분히 이겨볼 법한 구도지 않나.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니, 심지어 이엠피 드론까지? 이건 질 수가 없다.
비극이군요.
미갑 의미 있을까? 미갑. 아니야. 불감으로 그냥 조절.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잠시 책을 덮겠어요.
너무 잘 싸우고 있는데? 다 맞췄죠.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완벽한 거리재기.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후! 끝.
마지막 페이지는
이게 수어 열판도 안 한 실력이다.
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
리모트 마인이 깔려버렸네요. 두 개나. 이거 근데 걸려주는 것도 좀 웃기지 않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은 꼴밖에 입평큐를 놓고 그 다음에 빼고 무스를 피해야죠. 무스 쓰겠죠? 무스 못 피했고요. 어, 그래도 땡땡해요. 미갑인가요? 미갑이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완벽한 설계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무스 일부러 맞은 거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일부러 맞고 딸피가 되면서 가, 이걸 딱 해가지고. 야, 피치 몇 게임 이거. <laughs>